자, 어, 제소전화해조서는 뭐냐면요, 어, 임대차 계약을 효력이 발생할 때, 예, 어, 이제 계약이 체결될 때 대부분 특약사항에다 넣습니다. 특약사항. 예. 주로 제소전화해조서는 어떤 경우에 많이 쓰냐면요, 두 가지 경우에 많이 써요. 자, 임대료가 이 개월 연체가 됐을 때, 예, 바로 즉시 명도하겠다, 이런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소송을 하기 전에 아, 하회, 서로 합의하에 내가 명도하겠다는 게 바로 제소전 하해조서예요. 그래서 이 개월 동안 내가 연체가 되면 바로 명도하겠다. 자, 두 번째 어떤 경우냐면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을 할 때, 예, 어, 계약이 끝났는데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목적이면 내가 바로 아, 명도하겠다. 아, 요거를 임대인과 임차인 이렇게 합의를 하는 게 바로 제소전 하해조서예요. 자, 그래서, 어, 제소전 하해조서를 이렇게 작성을 하는데, 자, 제소전 하해조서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법원에 접수하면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후에, 예, 예, 삼 개월 후에 재판 날짜가 잡힙니다. 법원에 재판 날짜가 잡혀서 판사가, 자, 제소전 하해조서를 특약사항에다 넣어서, 어, 이제 잔금일 내, 잔금일 때, 예, 보증금 잔금 낼 때 요거를 같이 작성을 해서 이제 법원에다 제출을 해요. 그래서 이제 법무사를 시켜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변호사를 시켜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법무사한테 하면은 가격은 저렴해요. 예, 근데, 아, 리스크가 있어요. 근데 변호사한테 시키면 가격은 비싼데 리스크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리스크냐면, 자, 판사가 임차인, 임대인하고, 아, 임차인을 이제 제소전화해조서를 접수하게 되면, 아, 이제 재판 날짜가 잡히죠. 이, 삼 개월 후에. 자, 그럼 이제 오월 십일 날 열 시까지 오세요. 그래서 이제 임대인과 임차인이 법원에 출석을 해야 돼요. 자, 근데 임대인은 왔는데 임차인이 안 왔어요. 출석을. 자, 그러면 이제 법 판사가, 자, 그럼 한 번 더, 어, 날짜를 잡겠습니다. 그러면 유월 십일 날 열 시에 한 번 더 잡아요. 자, 근데 임대인이 왔는데 또 임차인이 또 안 왔어요. 예, 자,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 이제 어떤 결정을 해줘야 되죠. 사람이 안 오니까. 자, 그러면 이제 임대인이 이기겠어요? 임차인이 이기겠어요?
임대인이
예, 예. 유일하게 안 온 사람이 이기는 게, 예, 임차인이 이기는 게 제소전 하해조서예요.
아, 진짜요?
예, 대부분 안 오시는 분들이 지게 돼 있죠. 근데 유일하게 제소전 하해조서는 임차인, 안 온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요. 왜? 이거는, 예, 민형사상의 어떤 그 큰 문제가 아니고 서로 합의서, 합의서를 공증받는 거거든요. 예, 판결을 받는 거예요. 판사 앞에서. 근데 둘이 합의된 내용이, 아, 이렇게 제소전화해조 작성한 게 맞습니까? 네. 이렇게 작성한 게 맞습니까? 네 하면 판결문이 나와요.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임대인이 갖고 있다가 요거 위반하면 바로 명도 신청을 집행관 사무실 하면은 한 달 안에 바로 집행이 돼요. 근데 이거 합의서가 작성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기각을 해버립니다. 예, 둘이서 합의된 내용이 아니네요. 없던 걸로 하세요. 그 임대인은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아니, 내가 계약서에 특약상으로 해가지고 하기로 했는데 작성해놓고 안 나타나죠. 다단계 회사들이 이런 데 많아요. 예, 보증금 작은, 작게 내는 회사들이 이런 데들이 많아요. 아, 제가 보증금 작으니까 제소전화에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 개월이니까 벌써 잔금 이후 이, 삼 개월 후에 잡히는 거죠. 접수하는 게 벌써 잔금 때 접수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 삼 개월이면 벌써 입주해 있어요? 아니, 아니, 안에 있어요? 입주해 있죠? 그럼 그때부터 이제 바로 뭐 해야 돼요? 계약서를 어겼으니까. 네, 명도소송을 하죠. 계약이 이제 해지가 된 거죠. 네. 해지가 된 거죠. 이때부터 명도소송을 하는 거예요. 자, 명도소송은 몇 개월 걸려요? 최소. 네, 오, 육 개월씩 걸려요. 이때 또 소송을 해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제소전화해줘서는 그래서 법무사한테 하는 게 좋은, 어, 한 게 저렴하지만 변호사한테 하는 게 좀 비싸더라 하는 게 좋은 게 뭐냐면, 변호사는 이제 대리할 수 있죠? 출석을 할 거 아니에요. 돈 받았으니까. 근데 쌍방 대리는 안 돼요. 예, 자기 로펌에 있는 다른 변호사. 한 사람이 두 사람은 변론을 못 하게 돼 있어요. 그럼 출석하겠죠? 예, 그럼 기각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비용이 비싸더라도 변호사. 예, 그래서 비용 부담은 반반씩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임대인하고. 그리고 어, 건물의 위치가 좋으면요, 아, 임차인이 부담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네. 자, 그리고 내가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을 해야 된다면 임대인이 부담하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근데 변호사가 출석했는데 어, 그래도 기각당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어떤 경우일까요? 네. 임차인이요. 네. 네. 재판 열 시 전에 아홉 시 오십구 분에 네. 변호사 사임계를 또 내버립니다. 네. 판사한테. 네. 내 걸 위임받은 사람이잖아요, 변호사가. 내가 임차인 내 거를 위임해 준 거잖아요. 대리해 주는 건데 사임계를 내버리니까 효력이 없어요. 벌써 몇 개월 후에? 이, 삼 개월 후에. 예, 그래서 선수들이 많아요. 그런 나쁜 임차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빌딩 관리가요, 다양한 변수들이 많이 생긴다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명도소송은 어, 법무사한테 맡기는 경우가 있고 어, 변호사가 하는 경우가 있는데, 단순 연체 명도소송 있죠? 어, 내가 책임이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이 못 낸 거예요. 그러면 법무사한테 하시고요. 그다음에 분쟁거리가 좀 있다. 아, 건물로 인해서 이 사람이 임대를 못 내게 됐다. 네, 누수라든지 여러 가지 뭐, 뭐 유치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거든요. 건물 하다 보면 분쟁이 생겨서 싸움이 나가지고 어, 연체가 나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초기에 미리 대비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비용보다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를 통해서 하시고요. 이 두 개를 이제 할 때 가장 어, 어, 함께 그 동시법률을 해야 될 게 바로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이라고 있어요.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자, 그래서 제소전화해조서 할 때도 이렇게 같이 해야 되고요. 자, 명도소송 할 때도 이렇게 같이 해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육 개월 걸려가지고 어, 임대인이 소송을 해가지고 이제 판결문이 나왔는데 판결문 가지고 이제 집행관에 접수를 해서 접수해가지고 이제 명도를 하는데 가보니까 A 임차인이 아니고 B라는 사람이 있어요. 점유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집행관이 명도소송을 못해요. 그래서 뭐냐면 어, 점유이전 가처분은 뭐냐면 소송을 접수할 당시에 점유하고 있는 사람 이후에 들어온 사람은 무효로 해주는 거죠. 네. 그래서 모르시는 분은 그냥 이거 없이 그냥 이것만 하셨다가 예. 다시 그럼 법원에다가 뭘 받냐면 승계집행문을 다시 또 받아요. 승계집행. 임차인을 바꿔서 다시 또 판결을 받아야 돼요. 이 이 개월, 삼 개월도 걸립니다. 이게 짧지만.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플러스로 해서 같이 해야 된다. 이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